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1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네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오늘부터 디모데 후서를 함께 살피게 됩니다. 디모데 후서는 디모데전서, 디도서와 함께 목회 서신으로 분류합니다. 성경에 바울의 서신들이 여럿 있지만 공동체를 향해 주신 서신들이 있고 개인에게 주신 서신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목회 서신은 교회 지도자 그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디모데와 그리고 교회를 향한 당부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 후서는 바울의 유언의 성격도 띠고 있습니다. 이를 전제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1절에서 2절까지는 편지의 서두입니다. 1절에서 바울은 자신을 소개하는데 하나님의 뜻으로 사도가 되었다 소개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 말씀의 일꾼이 된 것은 사람의 뜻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울도 그랬듯이 디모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디모데를 부르신 것, 이것은 디모데가 결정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 이전부터 이어져 왔다는 것입니다. 3절부터 5절까지 격려의 말씀이 이어지는데 조상적부터 전해오는 것임을 이야기합니다. 이 믿음이 그의 외조모 로이스, 어머니 유니게를 통해 흘러온 믿음이고 이제 디모데 속에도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6절부터는 다시 디모데에게 은사를 기억하라고 요구합니다. 그의 마음을 위로하고 더욱 담대히 사역을 감당하도록 격려합니다. 디모데가 어떤 은사를 받았는지 모르지만 분명 안수 가운데 은사를 받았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사역을 감당하라고 격려가 이어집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주요 내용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반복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일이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의 뜻으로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바울이 사도가 된 것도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음이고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께 은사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 복음을 전합니다. 이 모든 일이 결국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은사, 하나님의 능력이 나오지 내 뜻, 내 은사, 나의 능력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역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대로 그분의 능력으로 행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인간적인 단체를 만들고 인간적인 목적을 이루는 게 아닙니다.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단지 우리의 일이었다면, 인간적인 욕망으로 하는 일이었다면 진작에 포기했을지도 모릅니다. 주님을 섬길 때 괴로운 일들이 많지만 그럼에도 감당하는 것은 이것이 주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사명으로 생각해서 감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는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도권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사역자로 부름받은 분도 있겠지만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부름받은 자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게 된 것도 하나님의 부르심 때문입니다. 그 일을 감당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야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 내 뜻을 강조합니다. 내 의견이 당연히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도 당연해서 하나님께 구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교회를 섬길 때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당회를 하고 제직회를 열고 공동의회로 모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뜻을 구하기 위함입니다. 나 한 사람은 틀릴 수 있어도 다른 지체를 통해 그리고 공동체를 통해서 말씀하실 것을 믿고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십니다. 오늘 말씀에도 은사를 주시고 능력을 주신다 말씀하십니다. 내 힘은 부족하고 감당할 수 없기에 두려울 뿐입니다. 막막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하려면 그렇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 은혜로 감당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에, 우리에게 직분이 주어질 때 이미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 가운데 새 힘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며 하나님의 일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라 명령합니다. 날이 갈수록 또 사역이 익숙해지고 경험도 쌓이겠지만, 그러나 이 모든 일이 결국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행해야 합니다. 이를 강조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뜻대로 그분의 능력으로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맡기신 일을 그분의 능력으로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 때로는 힘에 부치고 버겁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를 부르신 것을 다시금 기억하며 주님의 능력으로 그 모든 일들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뜻과 나의 의지대로 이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서 주신 마음으로 능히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 세워진 일꾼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또 장로로 안수집사로 새롭게 일꾼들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주님, 저들에게 은사를 더하여 주옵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우리 사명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신 캠퍼스 선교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캠퍼스 가운데 이 일을 감당하고 있는 여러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기독 청년들이 있고 기독 교수들이 있습니다. 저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주신 그들과 상주 수련장에도 주님 함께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지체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병상에 있는 자들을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한 자들도 있사오니 주님께서 저들과 함께하여 주옵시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의 불화로 고통받는 자들이 있다면 서로 용서하고 화해케 하여 주시옵소서. 태의 열매를 놓고 기도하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태중에 아이를 품고 기도하는 가정도 있사오니 주님께서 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기쁜 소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멀리 나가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군 복무로 유학으로 취업으로 나가 있는 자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손이 닿지 않더라도 주님의 펴신 팔로 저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고3 수험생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마지막까지 애쓰고 수고한 것들이 헛되지 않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크신 능력으로 저들과 함께하여 주옵시고 저들의 진로 가운데 앞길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가정과 일터 가운데 주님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